창세기 백문백답, 노아홍수와 진화론 지질주상도 문제 식별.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은 이 사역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김홍석입니다. 오늘은 진화론이 지질주상도를 통해서 주장하는 퇴적지층과 화석의 지질시대라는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예, 본문 말씀은 창세기 칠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쁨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예, 진화론의 지질주상도가 보여주는 퇴적지층과 화석 생물의 나이는 대략 다음과 같죠. 예, 이게 진화론 지질주상도입니다. 뭐 교과서에서도 나오고 여러 군데 나오는데요. 어, 중요한 거 몇 가지 살펴보면 일단 뭐 이렇게 초기 인류가 아, 이 땅에 출현한 것은 예, 한 삼백만 년 전이다. 현생 인류는 한 이십만 년 전에 출현했다는 거죠. 그리고 공룡은요, 뭐 길게 보는 분들은 뭐 삼억 오천만 년까지도 보는데요. 짧게 보는 분들은 뭐 이억 오천만 년 이렇게 얘기하죠. 그때 이제 공룡이 이 지구상에 나타났습니다. 그러다가 육천오백만 년 또는 칠천만 년 전에 공룡이 멸종했다라고 진화론은 주장합니다. 이것이 진화론 지질 주상도고, 그래서 보면 뭐 몇 억만, 육억 년 전, 뭐 이억 년 전, 몇백만 년 전 이런 것이 지질 주상도의 시간이죠. 시간. 이 시대를 지질시대라고 말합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국어책에 보면요, 최재천 교수님이 쓴 글이 이 국어책에 올라가 있습니다. 인간의 조상이 지구에 처음 나타난 때가 지금으로부터 이십 내지 이십오만 년 전이에요. 지구의 나이가 사십육억 년, 생명이 처음 생겨 오늘에 이르기까지 사십억 년쯤 됐다. 이러고 있습니다. 사십육억 년 지구 탄생됐고요. 뭐 삼억 년 전쯤에 바퀴벌레가 나타났다. 이십만 년 내지 이십오만 년 전에 드디어 현생인류, 사람이 이 지구상에 출현했다. 어떻게 출현하게 됐는데, 인간은 지구의 막내예요. 최초의 생명이 수십억 년에 거쳐 다양하게 가지를 뻗으며 진화하는 과정에서 우연히 생겨난 생물의 한 종일 뿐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아, 고등학교 같습니다.
백삼십팔억 년 전에 우주에 대폭발이 있었고 그래서 우주가 탄생했는데 우연히 세포가 이 지구에 생겨났고요. 우연히 생명이 생겨났다. 그래서 드디어 사람이 이렇게 이 지구상에 존재하게 되었다. 이렇게 설명하죠. 예, 진화론 잘 아시다시피 예, 가설입니다. 가설. 예, Evolutionary theory. 모든 생물들은 공동조상에 유래되었지만 생물들의 계보가 세대에 따라 변화하면서 계속 분지하기 때문에 생물계에 다양성이 생긴다는 생물학적 이론이다. 증명된 과학적 사실이 아닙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지구의 나이가 예, 성경에서는 지구 나이 육천이백여 년의 지구 나이를 추적하다. 성경은 분명히 이 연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공교육의 내용은 어떻습니까? 공교육은 과학주의의 바탕을 두고 있거든요. 이 공교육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성경은 틀렸다. 성경은 교훈을 담아 재미있게 꾸며낸 설화에 지나지 않는다. 다른 종교들이나 허다한 가르침과 무엇이 다를까? 굳이 교회에 나가서 꾸며낸 말을 들을 필요는 없다. 공교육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랬어요? Already Gone, 미국에서 쓴 책입니다. 이천구 년 당시 미국에서 최근 교회를 떠난 이십 대 천 명을 대상으로 교회를 떠난 이유를 조사해본 결과 여러 요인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요인은 성경이 믿어지지 않는다는 거였습니다. 성경이 안 믿어지니까 성경이 이게 진리가 아니고 진실이 아니고 꾸며낸 이야기인데 뭘 그 얘기를 들으러 내가 교회를 가냐 이거죠. 그럼 성경에 뭐가 안 믿어지냐? 그 성경에 대한 의심에는요, 지구의 나이가 수십억 년 되었다는 과학교육, 이것이 가장 큰 영향을 줬다. 무슨 얘기입니까? 성경은 육천이백 년밖에 안 된다는, 난 믿을 수 없다. 이거 지구 나이 수십억 년 됐다 그러던데, 그러니까 성경은 믿을 수 없다는 거죠. 이것이 이런 과학적 믿음이요, 성경을 못 믿게 만들고 교회를 떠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해 서울신학대학교의 박영식 교수 징계 사건 때문에 교계가 떠들썩하죠. 그는요, 지구 육천 년설, 젊은 지구 창조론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과학주의 시대를 사는 우리가 만난 문제입니다. 바로 과학주의는요, 과학주의에서 중요한 것은 과학적인 것이 비과학적인 것보다 훨씬 더 소중하다는, 혹은 비과학적인 것은 무시해도 될 정도의 가치밖에 없다는 생각이 바로 과학주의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과학주의가 기독교를 보면 어떻게 되냐? 과학주의는 오직 자연과학만이 실제에 대한 지식을 제공하는 지적 권위를 가지고 있다고 보는 철학의 한 학설이기 때문에 신학은 맹목적 신앙에 기초하고 있다고 보는 겁니다. 이렇게 보게 되네요. 과학주의는 초과학적 실제를 부인하게 되는 거죠. 성경은 초과학적인 사건들로 가득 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우리는 그 초과학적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또 그 기적적인 사건, 초과학적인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증거로 받아들이고 우리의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과학과 성경, 타협 이론들이 등장합니다. 유신진화론은 진화론을 확인된 사실로 받아들여서 사람이 유인원을 거쳐서 아담으로 진화했다고 상상한 거죠. 진화론이 마치 맞는 것 같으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진화하도록 창조하셨다라고 타협한 거죠. 근데 이것은 너무나 비성경적인 겁니다. 이건 과학도 아니고 성경도 아니에요. 성경은 분명히 아담이요 유인원으로부터 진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직접 흙으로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와를 유인에서 진화하도록 한 게 아니고 아담의 갈비뼈로 직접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유신진화론은요, 성경의 역사적 사실상을 부인하고 우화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우리는 믿을 이유를 제공해야 한다고 윌리엄 윌버포스는 말합니다. 예, 과학주의가 팽만한 이 시대 속에서요, 변증학을 훈련시키는 일은 어쩌면 기독교 교육의 모든 영역과 양육에서 매우 중요하다. 여기서 실패하면 우리 자녀들이 집을 떠나게 되었을 때 기독교 신앙을 버리는 이상한 일이 많아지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우리는 무슨 문제를 만나고 무엇을 변증해야 될까요? 그렇다면 노아홍수와 지층, 화석의 특성을 우리가 살펴본다면 성경에 따르면 지구의 실제 나이는 약 육천이백 년이거든요. 따라서 노아홍수 때 형성된 퇴적지층과 화석의 실제 나이는요, 지구의 실제 나이를 넘을 수 없는 거죠. 지질주상도의 그 수십억 년 되었다는 그 연대는요, 전부 다 육천이백 년 이래로, 노아홍수를 기준으로 한다면요, 한 사천오백 년 이내로 들어와야만 하는 거죠. 우리는 이 문제를 예, 식별하고 해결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변증할 수 있어야 된다. 문제 규명. 문제가 뭐냐?
지구 표면의 칠십오 퍼센트 면적에요, 평균 일 점 육 킬로미터 두께의 퇴적지층이 지금 쌓여있고 그 속에는 생물 화석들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진화론 지질주상도가 틀렸다. 그리고 지질시대라고 부르는 퇴적지층의 실제 나이는 성경대로 단지 수천 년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과, 그리고 퇴적지층과 화석에 대해서 성경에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변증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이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식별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은 진화론 지질주상도가 성경과 교회에 미치는 영향과 해결해야 할 문제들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이 가운데 퇴적지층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노아홍수와는 어떤 관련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